안녕하세요. 잘 사는 집의 이다입니다. 오늘은 안성 센트럴카운티 모델하우스에 나와 있는데요. 현관 입구에 이렇게 팬트리가 아주 커다랗게 마련되어 있고요. 보시면 맞은편에는 이렇게 신발장이 들어가 있고요. 자, 복도를 따라 들어오시면 오른쪽에 4bay 판상형이다 보니까 오른쪽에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요. 첫 번째 자녀방입니다. 첫 번째 자녀방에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키 큰 장이 무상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자녀의 옷 같은 것들 정리하시기에 아주 좋을 것 같고요. 방 크기도 아주 넉넉한 사이즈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복도를 따라 오시면 조금 다른 데와 다르게 고급 벽체 마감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고급으로 들어가 있고요. 마감재가 벽지가 아닌 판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복도 쪽에 그렇게 돼 있고요. 두 번째 자녀방입니다. 두 번째 자녀방은 이렇게 자녀방으로 꾸미셔도 되고 서재로 꾸미셔도 되는데 아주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다른 데에 비해서. 그리고 쭉 따라 들어오시면 왼쪽에 이렇게 냉장고장, 이렇게 빌트인으로 하시면 냉장고장이 이렇게 들어가고요. 여기도 이런 공간이, 수납 공간이 잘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빌트인으로 하시면 여기 수납 공간까지 무상으로 들어가는 그런 시스템이고요. 주방에 한번 보시겠습니다. 주방이 아주 특한데요. 주방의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세탁실이 아주 커다랗게 마련되어 있고요. 또 우리 요즘에 그 실외기실 환기 안 시켜서 혹시나 불날 수 있어서 실외기실이 밖에 이렇게 나가 있습니다. 또 이런 것들도 섬세하게 잘 짜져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주방인데요. 11자 주방으로 정말 진짜 넓게 잘 나왔습니다. 주방 끝자락에 보시면 주방 팬트리가 이렇게 시스템 선반 무상으로 제공되고 있고요. 기본 제공. 이렇게 또 창문까지 잘 돼 있어서 환기에도 아주 용이한 그런 주방 모습, 팬트리 모습 보고 계십니다. 자, 보시면 주방이 이렇게 11자로 아주 넉넉하게, 정말 넉넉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식탁도 6인용 식탁 6조짜리 이렇게 충분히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보시면 거실 모습인데요. 거실도 폭이 상당히 넓어서 소파 보시다시피 또 저쪽에도 있는 1인용짜리 소파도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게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에는 안방 넉넉하죠. 정말 넉넉하게 잘 나왔습니다. 안방이 보통 다른 아파트에 비해서 굉장히 크게 나왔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여기 베란다, 앞베란다 쪽인데 안쪽에 방화문 설치를 안 한다고 합니다. 여기는. 그래서 보시면 하향식 피난구가 설치될 거고요. 저기 안쪽에는. 자, 보시면 안방에 베란다 이렇게 있고요. 안방 베란다에 이렇게 빨래를 건조할 수 있는 빨래 건조기도 무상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가보시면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는 이제 안방의 드레스룸입니다. 다 안방 드레스룸은 이렇게 넓게 나왔어요. 정말 넓게 잘 나왔고요. 안방 드레스룸의 가장 좋은 점은 광폭에 넓게 이렇게 잘 나왔다는 장점이 있고요. 또 이렇게 창문까지 있어서 드레스룸에서 나는 옷장 냄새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환기시켜서 없앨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보니까 지금 제가 와본 결과 다른 데에 비해서 굉장히 드레스룸도 넓게 잘 나왔고요. 또 보시다시피 화장실에 타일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나와 있습니다. 화장실 타일도 아주 잘 나왔고요. 예쁘고요. 이렇게 화장실 사이즈도 굉장히 넉넉해요. 그리고 샤워부스 안에 한번 보겠습니다. 샤워부스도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으로 예쁜 해바라기 수전이 잘 들어가 있어서 여기는 전체적으로 집이 정말 고급스럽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안성공도 센트럴카운티 에듀파크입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1533-7366으로 연락 주시면 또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이제 자녀 세대가 한 15개에서 17개 정도 남았다고 합니다. 자녀 세대가 얼마 없기 때문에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은 빠르게 연락 주시고 빠르게 선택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점 꼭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